오픈식도 안 하고 그냥 문만 열어놓고 <laughs> 이렇게 시작하게 됐어요. 3번, 4번 먹튀 100% 광고는 했어요, 제가. 저는 조금 <laughs> 이해가 안 되는데 연락처를 물어보고, 내가 46인데 너 해병대 몇 기야? 뭐 이런 말도 듣고, 그런 모든 것들이 저의 원동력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앞으로도 또 있겠죠 뭐. 저도 좀 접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진지하게 좀 들었었어요. 최악의 알바생은 어느 사장님들이나 똑같으실 거예요. 하루 하고 그만두고 그냥 째는 거죠, 째는 거. 당장에 뭐 요번 주까지만 할게요 하면 인원을 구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연락 안 되고 5시간 정도 있다가 막 정신없을 때 없어져요. 그런 친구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최악인데 초반에는 제가 집을 찾아갔었어요. 왜 그러면은 하루를 하고요, 자기가 쬐어. 근데 돈은 줘야 돼. 줘야 된대요. 법이 그렇대요. 그러니까 모든 사장님들은 아실 거예요. 너무 답답한 상황이고, 예를 들어 뭐 67,000원이다 갖고 가서 벨 누르고 부모님 만나보면 집에 없고, 뭐 돈은 주고 다 하는데 이거는 예의가 아니지 않느냐 말을 하고 싶어서. 예전에는 보통 그런 친구들은 부모님도 거의 포기한 상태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그래요. 그래갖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럼 월급 나갈 때 체크해놨다가 보내줘라 뭐 이러고 어쩔 수 없으니까 뭐 그렇게 처리했죠. 뭐 몇 번 반복하다 보니까 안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지금 남아있는 친구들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있고 알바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반 직원이라고 할 정도로 뭐 10시나 11시에 퇴근해 했는데 12시에 약속이 있으면 같이 일 도와주고 상 치워주고, 굉장히 저는 고마운 일이죠. 제가 그만큼 또 감사한 마음을 표현도 하고 가장 최고의 알바라고 제 입장에서는 그렇겠죠, 당연히. 최저시급 올릴 때요? 그때 제가 알바들 원래 그만큼 줬어요. 오른 만큼 줬었어서 여기서 더 올리지도 못하고 조금 이따 올려줄게 이래서 최저시급에 항상 저희는 맞추지 않고요. 8,300원대다 그러면 9,000원, 9,000 몇백 원대다 그러면 10,000원 요렇게 맞춰줘요. 별 지장은 없었어요. 최고의 순간은 제가 인스타에도 올려놨었어요. 여기가 맥시멈이겠지 했지만 최고점을 찍은 날을 제가 기억하면서 내가 그날 내가 올렸어요. 이날이 맥시멈이구나라고 느꼈거든요, 제가. 근데 어느 가게나 최고의 순간은 최고 매출 찍은 날이에요. 아, 장사 잘 돼서 직원들 많을 때 저기 족구 차러 다니고 출근 전인데도 애들도 힘든데 그거 재밌으니까. 네, 최고의 순간 직원들이랑 해서 그날 있어요, 그날.
10%? 90%가 떨어진 거예요. 최고의 순간과 지금이에요. 7, 8월에는 평균 절반 이상은 좀 했었는데 다시 요번에 터지면서는 다시 올 1월까지만 봤을 때도 지금은 한 20, 30%밖에 안 돼요. 한 70, 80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우리 건물주 선배님 만나갖고 와 요번에 한 이거 지금 스타트해서 한 세네 달 가면 아마 요 홍대 여기 남아있는 가게 없을 것 같아요 했더니 박사님네는 있을 거지? 이래요. 저라고 별 수 있습니까? 했더니 계속 있으래요. <laughs> 견디래요. 월세도 안 깎아줄 거면서 깎아달라 그러니까 안 깎아주고 어떻게 버티란 말인지. 근데 뭐 방법도 없고요. 솔직히 뭐 억울한 부분도 있고 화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러면 자기 손해니까. 나도 솔직히 막 갑자기 며칠 전에 막 이 상황이 너무 억울하면서 화가 확 뚜껑이 날아가려고 그러는 걸 잡았죠. 이거는 방법이 없는데 나 혼자 열받아서 뭐하나 해서. 그러니까 모두가 아마 그 생각이실 거예요. 화 왜 안 나시겠냐고. 다 화나고 하는데 방법이 없고. 그러니까 그냥 정신력과 마인드 컨트롤. 제가 뭐라고 지금 막 화이팅 합시다 이거는 못 하겠네요 사실. 저는 생각을 나는 중시하니까 자꾸 죽겠다 그러면 진짜 죽겠고 그냥 죽겠다 생각을 안 하는 거죠. 힘들다 생각을 안 해요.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그냥 너무 힘들어하지 않고 너무 괴로워하지 않는 정도. 모든 것은 또 끝이 있잖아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끝날 수도 있어요. 이 코로나보다 저희가 먼저 끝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솔직히 여태까지는 없었는데요. 저는 진짜 좀 재밌게 일하고 몸이 힘들고 내가 다 하고 이런 거는 절대 힘들지가 않는 사람인데 요즘에 많이 진짜 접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좀 진지하게 한번 해봤어요. 요즘 요 시기가 30년 된 맛집이 못 견디고 없어지는 시기인데 조금 저도 좀 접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진지하게 좀 들었었어요. 얼마 전에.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좀 잘 버텨봐야죠. 네, 봤어요, 그거 댓글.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각자의 상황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충분히 이해는 해요. 그럼 그거 보고 뭐 짜증난다, 열받는다 이런 건 아니고 그 말씀도 맞는 말씀이에요. 그분이 뭐 직원 줄였는데 4명. 사실 안 줄인 게 아니고 못 줄인 거예요. 오래 일했던 직원인데 마이너스니까 너 나가라 라고. 지금 나가면 어차피 딴 데 구하는 데도 없는데 힘들 때 같이 가준 직원들이니까 그런 거예요. 상황이 보는 것만이 다가 아니다. 지금 여기에 사업하시는 저보다 형들 가게 하시는 분도 못 줄였어요. 갑자기 <laughs> 나가라 그럴 수가 없잖아. 몇 년을 식구로 지냈는데.
그래서 잘 되고 해서 벌어놓은 걸로 마이너스를 계속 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도 그런 거죠. 그런 상황이니까 조금 서로서로 이해해주면서 너무 예민하지 않게, 물론 당연히 연예인 가게라서 더 잘 된 것도 있지만 그것도 아셔야 돼요. 연예인 가게들 망하는 데 엄청 많아요. 오히려 잘 된 데가 몇 없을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운이 좋은 것도 있고 무조건 내가 잘했다가 아니고 동훈이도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동네 그 회사원분들도 연예인 가게 상관없이 단골들도 많거든요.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예민하진 않지만 말씀은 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좀 재미있는 중에 이 가게는 그래도 정확하고 정직한 가게구나 라는 게 조금 비춰졌으면 좋겠고요. 사실 그렇게 하고 있고 그게 사실 단 것 같아요. 표현이 됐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